뒤돌아 본래 왔던 길로 돌아갔다. 앞으로 나아갔다. 주변에는 벌들이 날아다니는 소리로 가득했다. 아무래도 이곳에는 거대한 벌집이 있는 듯하다. 우선은 그걸 어떻게 하지 않으면 이 앞으로 가는 건 무모한 듯하다. 분무기를 꺼내 한 손에 쥐었다. 이걸로 약품을 뿌릴 수 있을 텐데. 거대한 벌집이다. 오야스미 가조쿠를 꺼내 분무기에 세팅했다. 신중하게 목표를 조준하고 약품을 분사했다. 벌들의 움직임이 점점 둔해져 드디어 벌집은 완전히 침묵하게 되었다. 오야스미 가조쿠 한 개를 사용했다. 이 장소의 모든 벌집을 정리하여 통행이 가능하게 되었다. 살충제라니 몸에 안 좋을 것 같은데 흡입하지 않도록 조심해요. 천식이 생기니까. 앞으로 나아갔다. 무언가 삐걱거리는 소리와 신음소리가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에 섞여서 들린다. 앞으로 나아갔다. 어둠의 저편으로부터 달달한 향이 바람에 실려오고 있었다. 발밑에는 양봉상자인 듯한 것이 있다. 여기는 양봉장의 적지인 듯하다. 적지는 한 작물을 수확한 다음의 농토를 말합니다. 하지만 그런 말로 정리되지 않은 이상한 것이 시야 속에 있다. 어쨌든 조사해보자. 양봉상자가 있다. 딱히 이상한 건 없다. 일반적인 양봉상자처럼 보인다. 상자 표면을 만지니 진동이 느껴진다. 안에서는 마치 벌들이 이제 눈뜨려 하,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줄기에 매달려 있는 것은 역시 인간의 사체이다. 그 피부는 밀랍처럼 하얗고 온몸에는 무수히 많은 구멍이 뚫려 거기서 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오두막에서 발견한 여성의 유체를 떠올렸다. 그 시체와 같아. 크리스틴은 눈을 돌린 채 있었다. 이, 이런 일이. 어째서 저런 짓을 하는 거냐고요. 바로 그때 발밑의 양봉상자가 달가, 달그락거리더니 꿈틀거리면서 갑자기 뒤덮은 새까, 새까만 구름에 시야가 빨려 들어갔다. 눈과 귀를 막는 기세로 나, 날고 있는 것. 그것은 대량의 벌이었다. 끼야. 싫어. 오지마. 지금 이 순간에도 벌은 양봉상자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도대체 어느 상자부터 닫아야 하는 걸까? 예, 남, 남향상자, 동향상자, 서향상자가 있는데 동향상자부터 닫았습니다. 넘어지듯 뛰어들어 어떻게든 양봉상자의 뚜껑을 닫았다. 벌레가 눌려 찌그러지는 기분 나쁜 소리가 났다. 벌들의 출격을 막는 데 성공한 듯하다. 활동 중인 양봉상자 없음. 예, 이번엔 남향상자를 닫았습니다. 다시 양봉상자에 뛰어들어 뚜껑을 닫았다. 간발의 차이로 눈에 띈 벌들을 가두는 것에 성공한 것 같다. 활동 중인 양봉상자 없음. 예, 남은 서양상자를 닫았습니다. 기어가듯 양봉상자에 다가가서 어떻게든 뚜껑을 닫았다. 손밑에서 포도가 터지는 듯 미적, 미적지근한 액체가 튀었다. 벌들이 날기 시작하기 직전에 상자를 봉쇄하는 데 성공한 듯하다. 활동 중인 양봉상자 없음. 모든 양봉상자를 닫으니 겨우 벌들이 얌전해졌다. 하, 하, 하. 위, 위험해질 뻔했어요. 아, 응, 씨바. 숨이 진정될 때까지 둘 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다.
밀랍과 같이 하얀 인간의 사체다. 몸에는 무수히 많은 구멍이 뚫려서 거기가 벌집이 된 듯하다. 구멍에서 나선 모양이 보인다. 의도적으로 가공된 듯하다. 거기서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썩은 냄새가 나는 끈적한 액체가 떨어지고 있다. 그 액체에 벌들이 모여들고 있었다. 뭐지? 이 액체는? 아무래도 이 액체는 벌들을 유혹하는 듯하다. 적당한 용기가 있으면 수집할 수 있을 듯하다. 몸에 난 구멍에서 나선 모양이 보인다. 의도적으로 가공된 듯하다. 그리고 거기서 뭐라 할 수 없는 썩은 냄새가 나는 끈적한 액체가 떨어지고 있었다. 시체의 손 안에는 무언가 쥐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었다. 나뭇가지처럼 딱딱한 손가락을 하나씩 펼쳐보니 오두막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열쇠를 백에 넣었을 때 손목에 타들어가는 통증을 느꼈다. 표식이 타들어가듯 붉게 빛난다. 새벽, 죽음의 시간까지 앞으로 몇십 분. 이 느낌, 전에도. 등줄기에 차가운 것이 흘렀다. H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 떠오른다. 그때는 표식의 증상이 진행되면 동행한 사람의 상태가 변했었다. 어, 어이, 크리스티. 순간 몸을 돌려 크리스티를 부른다. 왜 그래요? 크리스티는 멍하니 서 있다. 아무렇지도 않아? 네, 특별히 이상한 곳은 없는데. 자, 빨리 가자고요. 아, 응. 크리스티에게 변화는 없는 듯하다. 아무리 봐도 납득하기 어렵지만 하지만 정상이라면 다행이다. 괴물 파일에 새로운 정보를 추가했다. 인간 양봉장. 예, 페트병을 주신 적이 있죠? 요거 사용해 보겠습니다. 빈병을 꺼내서 구멍에서 떨어지는 액체를 그 안에 담았다. 썩은 액체를 손에 넣었다. 벌들은 이제 얌전히 있다. 양봉 상자를 열어보였다. 벌 무리 안에는 약품의 병이 놓여져 있다. 꿈꾸는 가족 큰 병을 손에 넣었다. 라벨에는 아래와 같이 적혀 있었다. 섞으면 위험. 꿈꾸기와 졸음이 중첩되면 가족에게 있어서도 위험합니다. 분무기로는 사용 불가.
벌들은 이제 얌전하다. 양봉 상자를 열어보았다. 하지만 안에는 벌들이 소리도 없이 꿈틀거리고 있을 뿐이었다. 벌들은 이제 얌전하다. 양봉 상자를 열어보았다. 하지만 안에는 벌들이 소리도 없이 꿈틀거리고 있을 뿐이었다. 예, 조사 마친 것 같습니다. 뒤돌아 본래 왔던 길로 돌아갔다. 왼쪽 통로로 나아갔다. 예, 중앙에 덤불이 있는데 아까 덤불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했어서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는 덤불이 무성히 나 있다. 꽤 깊은 덤불이다. 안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 없다. 무성한 덤불을 손으로 헤쳐보니 안쪽으로 약간의 공간이 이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길이 나 있는 것일지도 모르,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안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덤불 안쪽에서 누군가가 지그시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자, 선택지가 나왔는데 제일 위가 그대로 간다. 어, 두 번째가 동행자에게 맡긴다. 어, 세 번째는 돌아간다인데 역시 이런 거 남에게 맡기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동행자를 시켜봅시다. 동행자에게 맡긴다. 부탁이 있는데 네가 해주지 않을래? 네? 제가요? 하, 할 수 없군요. 크리스티가 사람 형체를 향해 기도를 드리니 어느샌가 그 모습은 사라져 있었다. 사, 사라졌어? 아무래도 필사의 기도가 통한 듯하다. 다행이다. 빙의되거나 하지 않아서. 아, 다행이야. 앞으로 가보죠. 오랜 기간 비바람을 맞아서인지 불상 몸 여기저기 상처가 나있다. 오두막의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오두막 안에서는 달달한 냄새가 나고 있었다. 이 냄새는? 꿀인가? 아무렇지 않게 놓여진 하얀 물건에 자연히 눈이 향했다. 저거 설마, 설마, 열어서 보거나 하려는 건 아니죠? 조사해 볼 수밖에 없다. 시간은 이제 조금밖에 없으니까. 작은 수납함이 있다. 매직으로 구깃구깃한 글씨로 못난이라고 적혀있다. 누군가의 악담인 걸까? 수납함을 열어보니 거기에는 바싹 마른 나무뿌리 같은 것이 들어있었다. 건조한 뿌리를 손에 넣었다. 나무 뿌리에는 조그마한 종이 조각이 철사로 묶여 있었다. 모두 가버렸다. 이제 혼자뿐이다. 나는 모두와 만나고 싶어. 그래도 계속 머리가 멍해져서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어. 마지막에 두 개를 합친다면 좋았었는데. 대부분의 병이 금이 가 있거나 깨져 있어서 사용하기에는 문제가 좀 있다. 소설 몇 권인가 있지만 좀 먹어서 읽을 수가 없다. 낡은 노트다. 표지에는 꿀벌 가족 노트라고 되어 있다. 꿈을 꾸는 한 가족은 불멸. 만일 밀고자가 나온다면 깨워서 두드린다. 얌전해질 때까지 한다. 모두 조심해. 깨어나 있을 때 가족도 단지 사람일 뿐. 무언가 참고가 될 것 같은 정보다. 페이지를 뜯어서 가져갈까? 예, 이거 당연히 가져가야죠. 네. 페이지를 뜯었다. 꿀벌 가족 노트 사를 손에 넣었다. 폴리탱크 안에는 심한 악취가 나서 사용할 수 없을 듯하다. 벽에 큰 포대자루가 기대 있다. 포대자루는 부풀어 있었고 밖에서 보아도 꽉 차 있는 걸 알 수 있다. 그때 포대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 그건 느릿느릿 조금씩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왜? 왜 움직이는 거지? 긴장해서 이마에 땀이 맺힌다.
조심조심 포대 입구에 손을 댔다. 그리고 숨을 멈추고 조금씩 열어보았다. 달달한 냄새가 코를 간지럽힌다. 지금 당장이라도 벌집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시체. 처참하지만 이게 누구인지 직감적으로 이해됐다. 자살 지원자 키무라 마사오. 얼룩남스러운 형체와 함께 벤치에 있던 자다. 이, 이거 설마 벌집으로? 몸에 뚫린 구멍으로 꿀벌들이 비집고 들어가 열심히 집을 짓고 있다. 포대 안에서 들렸던 작은 소리는 벌들의, 벌들이 움직이는 소리였던 듯하다. 그 광기의 개조가 더해진 시체는 숲의 얼룩남에 의한 작업임에 틀림없다. 완성된다면 그 끔찍한 양봉장을 꾸밀 오브제가 하나 더 늘어나는 건가? 그때 시체 옆에 같이 들어있던 물건을 발견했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것들은 마치 여행 떠나는 자의 부장품 같았다. 테니스볼, 오야스미 가조쿠 큰 병, 오야스미 가조쿠 세 개를 손에 넣었다. 무리들, 혼란시켜라. 그렇다면 무사. 무리들? 혼란시켜? 지금 발견한 것 중에서 그런 게 가능한 게 있는 걸까? 마사오의 유해를 포대자루에 다시 넣었다. 언젠가 후하게 장례를 치러줘야 하겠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이, 이봐요, 얘기 좀. 크리스티가 심각한 말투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 얼굴에는 깊이 당혹감이 서려 있었다. 지금 와서 이런 말 해야 하나 싶긴 한데 견딜 수가 없어요. 이제 더 이상 이런 건. 저런 괴물이랑 만나선 나 같은 건 아무것도 못해요. 그게 현실이라고요. 티비에서 아무리 멋진 말을 해대도 말이죠. 이 산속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요. 미안하지만 난 이 이상 다음, 당신에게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 갑자기 미안해요. 하지만 지금 말해야만 할 것 같아서. 미안해요. 어쨌든 나는 이제 무리. 크리스티는 몇 번이나 사과를 반복했다. 아니, 사과할 필요 없어. 이런 상황에 처하면 보통 누구라도 그렇게 된다. 누구라도 도망칠 수 있으면 도망치고 싶다. 하지만 그녀의 고백은 그만큼 중대한 의미가 있었다. 만일 H학교와 같이 괴물과 대면하게 되는 상황이 된다면 과연 그녀로 괜찮을 것인가?
괴물 파일에 새로운 정보를 추가했다. 키무라 와이 제외.